안녕하세요 여러분, 산타나 아저씨입니다. 저는 오늘 전남 순천에 있는 조계산에 와 있습니다. 오늘 등산 코스는 장군봉 정상까지 최단 코스로 다녀올 수 있는 보리밥집 코스입니다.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산행 시작인 듯 합니다. 장군봉 이 점 일 킬로미터. 아, 여기가 작은 굴목재하고 큰 굴목재 나눠지는 길이구나. 저는 큰 굴목재로 가겠습니다. 굴목다리. 등산로 주변으로 조릿대가 있으니까 참 좋네요. 나무 계단이 나왔다가 돌계단, 돌계단이 나왔다가 다시 또 나무 계단이 나왔다가. 작은 굴목재 일 킬로미터. 방금 전까지는 바람도 안 불고 조금 따뜻한 것 같아서 옷을 좀 재정비하고 출발하려고 했더니, 아, 여기 갈림길 이후부터는 바람이 조금씩 불고 있어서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제 오늘 사실은 저 혼자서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. 어제는 여수 금산 다녀왔고, 공에 있는 팔영산 산림문화휴양관에서 하룻밤 자고 오늘 아침 일찍 팔영산을 올랐습니다. 마지막으로 조계산 현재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또 뭐 날씨가 좋진 않지만 제가 산에 가는 날은 이런 날씨가 워낙 많아서. 여기가 작은 굴목재입니다. 장군봉까지는 영 점 구 킬로미터 남겨두고 있습니다. 이제부터 장군봉까지는 경사가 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배바위가 저기 보이는데 아, 조금 조금씩 힘들어집니다. 아, 여기는 경사가 있어서 그런지 길도 갈짓자네. 앞에 커다란 바위가 배바위인 것 같습니다. 조계산 산행 중에서 여기 배바위 위가 가장 전망이 좋다고 해서 제가 한번 바추를 타고 올라가려고 했다가 안 가기로 했습니다. 아, 왜냐면 오늘 또 요 정상 부분이 또 곰탕이라 굳이 제가 저 위까지 올라가서 어, 조망을 봐도 특별한 조망이 없을 것 같아서 안 갔습니다. 잘했죠? 바로 옆에 조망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여기는 잠깐 들렸다 가겠습니다. 배바위에서 장군봉 정상까지는 깔딱 구간이 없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여기는 경사가 조금 있네. 돌도 바위도 길도. 아, 조계산 정상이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.
마지막 한 오십 미터 구간이 가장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드디어 정상 조계산 장군봉 도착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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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다. 박종배 화이팅! 지금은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. 올라가는 길보다 내려가는 등산로에 이렇게 조릿대 길이 있으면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내려갈 때는 큰 굴목재를 거치지 않고 어, 곧바로 작은 굴목재에서 보리밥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아, 시원한 계곡 물소리 좋습니다. 여름이었다면 바람은 담그고. 제 영상을 보시고 형님 한 분께서 여러 종류의 즉석식품들을 보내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재호 형 고마워요. 계곡을 따라서 지금 쭉 내려가고 있는데, 와, 엄청 이쁘네요. 야, 여름에 이거 엄청 좋겠는데? 조계산 최단 코스는 보리밥집 코스입니다. 등산로도 대부분 쉬운 편이어서 쉽게 산을 오를 수 있는 코스이기도 한데, 그 중에서도 큰 굴목재로 올라가는 방향이 있고 작은 굴목재로 올라가는 방향이 있는데, 작은 굴목재로 올라가는 등산 코스가 훨씬 더 쉬운 듯 합니다. 그렇지 않아도 쉬운데 더 쉬운 코스가 작은 굴목재로 올라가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. 힘든 산행 싫어하시는 분은 이쪽 방향으로 길을 잡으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산행 초반에 만났던 큰 굴목재와 작은 굴목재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.
조계산 보리밥 원조집에서 점심을 먹고 내려가겠습니다. 방금 전에 보리밥 원조집하고 아랫집을 그냥 지나쳐 왔습니다. 원조집에서 보리밥을 먹고 오려고 했었는데, 아, 불렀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아랫집으로 갈까 하고 내려왔는데 또 막상 아랫집 근처에 가니까 왠지 또 가기가 싫더라고요. 아, 내 성격. 그래서 그냥 안 먹고 왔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댓글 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 산타저씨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